안녕하세요. 민초입니다. 유튜브 스튜디오에 가보면은 필터에 질문 포함이라고 써져 있거든요. 이 질문 포함에 있는 질문들을 제가 한 번씩 읽어보는 날이 되겠습니다. 와, 박수. 박수. 자, 그럼 들어가 보실까요? 형, 나 젤리인데 아직 기억나? 누구지? 잠깐만. 여기에 그게 있어요. 어, 검색. 없네? 어, 어? 뭐지? 뭐지? 모르겠다. 미안해. 멤버십 관련 영상입니다. 이런 걸 누가 삼? 하면서 멤버십을 사줬어요. 아이고, 감사하셔라. 미쳤다. 그냥 리액션으로 물구나무 서고 그냥 아무거나 다 할게요. 물론 그림으로. 신장 그 전설적인 법칙을 깨는 투, 또 다른 유튜버가 되실 건가요? 아니, 돌아왔잖아요. 돌아왔잖아요. 너무 하시네. 자, 이거는 그 아니 왜 안 뒤져에 나온 망게임 그거 관련 질문인데, 그러면 언더테일도 에프피에스 게임이 아니니까 망게임인가요? 네.